안녕하세요. 드디어 우리나라도 코로나 백신에 대한 이제 접종을 2월 26일 날 시작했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이 2월 27일 날 접종이 시작했고요. 2월 27일에는 화이자 코로나 백신이 접종을 시작했습니다. 드디어 이 1년 넘게 길고 길었던 코로나 정국을 이제 역전할 수 있는 그런 의약품 백신이 투여가 시작됐다라는 이제 정말 좋은 소식이고요. 근데 최근에 이 뉴스나 미디어에서 좀 이슈가 되는 것들이 화이자 코로나 백신이나 뭐 아스트라제네카 같은 경우에 우리 그 주사기를 잘 사용해서 한 병당 7회 접종이 가능하다. 화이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런 내용인데요. 이제 화이자 코로나 백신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허가나 그 규제기관에서 요구하고 있는 거는 한 병당 6회가 접종 기준입니다. 근데 실제 접종을 해보니 7회도 접종이 가능하다라는 이런 그 의사나 간호사, 실제 현업에 계신 분들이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어떻게 가능한가에 대해서 오늘 좀 제조 공정 또는 접종 프로세스 등등을 전반적으로 훑어보고 좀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보려고 하면 우리는 그 overdose랑 overfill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야 돼요. 사전적 의미로 overdose 같은 경우에는 과다 복용을 의미를 하는데 실제 의약품 제조 공정에서는 overdose는 우리가 이제 의약품도 시간의 변화나 환경적인 측면에 따라서 주성분이 감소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걸 고려해서 제조 단계에서부터 만들 때부터 이미 주성분의 농도를 허가 분량보다 높여서 제조하는 걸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overdose 같은 경우에는 의약품의 유효성에 영향을 미치는 주성분이죠. 그 실제 코로나 백신 같은 경우에는 면역에 영향을 미치는 면역을 생성할 수 있는 그런 주성분의 농도의 상향을 뜻하는 거고요. 여기서 중요한 게 농도의 상향이랍니다. 그래서 보통 overdose에 그러면 얼마만큼의 농도를 높일 것이냐에 대해서 근본 그 근거가 있어야 될 거잖아요. 그냥 야, 나는 50% 그 농도를 높여서 만들래, 이렇게 내 마음대로 하면 안 될 거잖아요. 그래서 임상시험 자료, 안정성 시험 자료를 기반으로 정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좀 예시를 들었을 때 실제 코로나 백신을 맞기 위해서 면역을 유도하기 위해서 우리 주성분에, 이건 예시입니다. 실제 사례가 아니고요. 10g의 주성분이 필요해요. 근데 실제 이 의약품이 유효기한이 6개월이에요. 근데 6개월 동안 이 10g이 계속 유지가 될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죠. 이 10g이 환경이나 뭐 시간 변화에 따라서 9g이 되고 뭐 9.8, 8.5g 될 수도 있죠. 이렇게 시간의 변화에 따라서 줄어들 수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고려를 해서 야, 우리는 그러면 11g을 만들어서 충전을 할 거야 라고 하면 요 1g이 overdose가 되는 거죠. 실제 1g을 더 한 거고요. 그러면 실제 11g을 충전을 했는데 이 의약품을 충전하자마자 맞는 사람도 있고 6개월 뒤에 맞는 사람도 있을 거잖아요. 그러면 충전하자마자 맞았을 때는 11g을 투여를 했을 거고 6개월 뒤에서는 8.5g을 투여를 했을 거잖아요. 1.5g 줄었으니까 9.5g이 됐겠죠. 그래서 이런 그 의약품의 11g이 괜찮은지 9.5g이 괜찮은지에 대한 임상시험 자료도 기본적으로 이 overdose를 선정하는 근거 자료가 될 것이고요. 그리고 실제 9.5g까지 줄어들었다라는 근거 데이터, 결국 안정성 시험 자료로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두 자료를 기반으로 overdose 양이 정해집니다. 그래서 안정성 시험이 도대체 뭐냐는 우리가 그 의약품의 유효기간 또는 사용기간을 선정하기 위해서 그 테스팅을 하는데요. 우리가 이제 제품의 품질을 측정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테스팅을 할 거예요. 여러 가지, 한 가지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테스팅을 하는데 이게 10가지 테스팅이 있다라고 예시를 했을 때, 예를 들었을 때 0개월 차에 그 10가지 했는데 다 적합이에요. 3개월에도 다 적합이에요. 3개월 동안 보관을 했을 때 우리 보관 조건에 따라서, 그리고 6개월에도 그 보관 조건에 따라서 그 10개의 항목이 다 적합했는지, 이렇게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품질이 어떻게 바뀌는지를 이제 보는 거죠. 그래서 이런 그 함량도 변화가 있겠죠. 시간이 지나면서 떨어진다든지. 그래서 우리의 기준에 맞는 시간이 예를 들어 24개월까지는 우리 품질에 적합해 라고 하면 우리는 유효기한을 24개월로 선정을 하게 되겠죠. 하지만 농도는 떨어지기 때문에 충분한 유효성을 제공하기 위해서 이제 overdose라는 개념을 적용을 하는 겁니다. 실제 지금 이야기되고 있는 이런 7회 투여나 이런 거는 overdose랑은 영향은 없어요. 가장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게 overfill입니다. Overfill은 의약품의 제조 공정, 투여 방법을 고려해서 여분의 양을 추가적으로 제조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부피 상향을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vial 병에다가 실제 10ml을 넣어야 돼요. 10ml을 넣어야 되는데 이 10ml만 넣으면 이제 여러 가지 loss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런 게 어떤 게 있냐면 충전 공정 중에 발생할 수 있는 오차. 우리가 10 ml이라고 넣었지만 실제 요거보다 좀 덜 들어갈 수도 있는 거죠. 왜냐하면 기계가 하지만 오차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오차도 고려를 해야 될 것이고, 실제 얘를 빼가지고 투여를 하는데 여기 병에 있는 묻어있는 또는 여기 고무마개에 묻어있는 이런 잔량들이 있을 수 있죠. 그러니까 이런 것도 또 고려를 해야 될 것이고, 그리고 얘를 뺄 때 주사기에 이제 남아 있겠죠. 또 그 잔량이. 그런 것들을 다 고려를 해서 overfill 양을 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타겟은 10 ml인데, 밀리리터인데 우리는 이런 걸 다 고려를 했더니 loss가 2ml 정도 나. 그러면 실제 우리는 12ml을 충전을 해야 돼 라는 결론이 도달되겠죠. 그래서 2ml이 overfill이 된 거죠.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화이자 코로나 백신 같은 경우에는 한 개의 용기, 여기 한 개의 용기에서 한 번만 채취를 해서 접종을 하는 게 아니라 6번, 그러니까 여러 번 접종이 가능하도록 충전을 했습니다. 근데 예를 들어 주사기로 한 번 해서 접종을 했잖아요. 그러면 그 주사기를 다른 사람한테 계속 쓸 수는 없잖아요. 왜냐하면 무균적으로 영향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주사기를 교체를 한다든지 아니면 앞에 주사기 침만 교체를 한다든지 이런 방식으로 안전성을 담보하고 다시 이제 2회, 3회, 4회, 5회, 6회 이렇게 이제 접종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교체함으로 인해서 실제 발생하는 loss까지 다 고려해서 이제 overfill을 했겠죠, 화이자에서. 그래서 이렇게 6번이 발생할 수 있다는 고려를 overfill에 이제 공정에 적용이 했을 거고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는 주사기는 거의 잔량이 거의 남지 않는 주사기를 사용한다고 해요. 제가 직접 보지는 못했지만, 그럴 경우에 실제 overfill을 고려했던 이 양이 제조사에서 예상했던 것보다 그 loss, 그러니까 낭비됐던 양이 훨씬 적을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7번째 접종이 가능한 그런 환경이 가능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 더 알기 쉽게 설명드리면, overdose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 우리가 소주가 있어요. 소주가 있으면 이 소주가 우리가 20%라고 봤을 때 그 알코올 농도가 보통 뭐 17%, 16% 하잖아요. 요새는 많이 낮아져서. 그리고 그 실제 볼륨 같은 경우에는 365ml이라고 봤을 때 요게 실제 허가량인 거죠. 예를 들어 우리 소주 만들 때는 20%에 365ml을 담아서 팔게요 라고 했는데, 실질적으로 얘가 사용기 유효기간이 12개월인데 이렇게 지나다 보니까 알코올이 날아가죠. 휘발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휘발되는 걸 고려해서 22%를 넣을 거야 라고 하는 게 overdose인 거죠. 농도를 높이는 거니까. 그리고 365ml을 넣어야 되는데 실제 병에 있는 잔량 또는 나중에 그 잔에 따라 마실 거잖아요. 잔에 남아있는 잔량을 고려했을 때, 야, 우리는 380ml을 넣을 거야 를 했으면 15ml이 overfill이 된 거죠. 이렇게 개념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의약품에 대비해서 했을 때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지금 얘기가 나오는 이제 7회 접종이 가능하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죠. 근데 이제 뭐 이렇게 전체 다 7회 접종이 가능하면 좋겠지만, 그거는 이제 현장에서 투여하는 사람의 능숙도라든지 이런 걸 다 고려를 해야 되니까 적절하게 우리 규제기관에서 가이드를 해서 좀 더 많은 사람들이 백신을 맞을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